자, 우리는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예배를 왜 드립니까? 그냥 예배 시간 됐으니까 드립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주일날 우리가 크리스천이니까 의무적으로 주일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나오는 겁니까? 그것도 맞기는 하겠지만 정확한 답은 아닙니다. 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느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주님을 너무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주님이 임재해 계신 예배에 우리가 누가 나오라고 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나른한 시간에도 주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예배는 뭐예요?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인데 원어로 보면요, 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뭐냐? 바로 성령 안에서 그리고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 무슨 얘기냐? 성령 중심의 예배, 진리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케 되어서 드리는 예배가 바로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슬기로운 처녀들 이야기 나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 있죠. 그리고 미련한 다섯 처녀 있습니다. 열 처녀가 이제 신랑을 기다립니다. 신랑을 기다리는데 어느 날 밤에 갑자기 예고도 없이 신랑이로다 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여러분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냥 밖에 나가서 그냥 신랑을 맞이해서 혼인잔치에 들어갑니다. 나머지 미련한 다섯 처녀는 어떻게 합니까? 기름을 준비하려고 기름 사러 밖에 나갔다가 때를 놓치죠. 막차 떠난 다음에 손 흔들죠. 그죠? 근데 여러분 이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왜 기름을 준비했을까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신랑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만큼 컸던 겁니다. 신랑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언제 신랑이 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올지도 몰라, 내일 올지도 몰라 라고 하니까 늘 기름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이야기를 주님이 왜 하신 겁니까? 우리는 어떤 자가 되라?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한 자가 되어서 언제 주님이 오셔도 맞을 준비가 되라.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살펴보고 있거든요. 자, 그동안 우리가 어떤 어떤 교회 살펴봤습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교회까지 살펴봤죠. 자, 오늘은, 오늘은 두아디라 교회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한 편지 내용이 뭡니까? 무엇보다도 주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잃지 말라. 이것이 바로 편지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열심히 특심이 있던 교회였다라는 겁니다. 주님도 인정할 정도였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성경과 인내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봉사하는 모습을 주님이 보니까요, 다른 여섯 교회에 비해서 말도 못하게 이렇게 충성한 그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나중행위가 처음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인정할 정도였습니다.
자, 일곱 교회 중에서 그런데 가장 심하게 책망을 받은 교회이기도 합니다. 열심히 했는데 우리가 볼 때는 다른 교회들보다 너무나 너무나 본이 되는 교회구나라고 할 정도였죠. 근데 책망 들은 걸 보니까요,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심한 책망을 받아. 자, 어떤 책망을 합니까? 이십이 절부터 보니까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겠다? 침상에서 내어 던지시겠대요. 그리고 질병으로 치겠다라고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큰 환난 가운데 던지겠다, 사망으로 자녀를 죽이겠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장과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 칭찬을 전혀 받지 못한 교회 두 교회 있죠. 어떤 교회, 어떤 교회? 사데교회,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 칭찬을 전혀 듣지 못한 두 교회도요, 이 정도 책망을 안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사데교회하고 라오디게아 교회와 이 두아디라 교회를 비교해 보자고요. 비교가 됩니까? 사데교회, 라오디게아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겉으로 볼 때는 정말 열심히 했던 교회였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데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는 주님은 뭐라고 합니까? 단순히 회개하라 라고만 말씀하시거든요. 자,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는 너무나 혹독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너무나 너무나 끔찍한 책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무엇보다도 교회 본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요, 본질을 붙드는 게 중요합니다. 교회 순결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처럼 교회 순결을 지키는 데 소홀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처럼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혼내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신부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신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교회를 의미하거든요. 신부는 어떤 모습이 있어야 돼요? 순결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흰옷 입고 순결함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처럼 교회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순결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에 대한 순결함? 복음에 대한 순결함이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 뭐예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은 주님께서 성경 말씀을 주신 목적대로 우리가 봐야 되고, 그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지, 자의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아, 나는 이렇게 해석해서 은혜를 받을래, 자기 마음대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의 가장 기본 핵심이 뭐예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세 가지로 나누면 창조, 타락, 구속 세 가지거든요. 자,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다섯 가지 교리가 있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다섯 가지 교리가 뭐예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그 다음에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 또 승천, 마지막 재림, 다섯 가지 아닙니까? 요 다섯 가지가 성경 말씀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요 핵심, 늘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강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늘 날마다 듣는다고, 아, 이제 좀 너무나 지겹다, 좀 새로운 거 듣고 싶다라고 하면서 성경 말씀을 빙자해서 또 새로워 보이는 말씀을 그런 쪽에 자꾸 이렇게 흔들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교회의 순결함이 훼손될 수 있다니까요. 두아디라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자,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보세요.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책망받은 이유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자칭 선지자라는 이세벨을 용납했다는 겁니다. 용납했다라는 것은 이세벨이 말하는데 휘둘렸다는 겁니다. 말하는데 예수님만 사랑하지 못하고 자꾸 이렇게 눈을 다른 데로 돌리게 하는데 거기 꼬임에 넘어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칭 선지자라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거짓 선지자라는 뜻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선지자 같아 보여요. 왜? 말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 말씀을 근거로 이렇게 자꾸 얘기하니까 아 그런가 하면서 자꾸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도 성경 말씀 인용하는 거 아시죠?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주리십니다. 이때 사단 마귀 찾아와 유혹하잖아요. 처음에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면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해보라라고 유혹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성경 말씀을 근거로 유혹을 해요. 야, 시편에 보면 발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천사가 가서 붙든다는 말씀이 있지 않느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봐라. 분명히 성경 말씀대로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유혹한단 말이에요. 성경 말씀을 인용합니다. 마귀도. 근데 잘못 인용하죠. 이세벨, 이 여자 거짓 선지자가 이처럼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잘못 인용해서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달콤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맞아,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이었어 라고 하면서 유혹에 넘어간 거죠. 실제 모습은 뭐예요? 양의 탈을 쓴 이리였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접근했다가 나중에는요, 진리까지 훼손해버리는 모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자를 용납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를 한 겁니다. 결국 이 거짓 선지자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너무도 자연스럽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보다 우상을 숭배한 거예요. 우상의 제물을만 먹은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조화될 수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했죠. 우리 십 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하면 누구를 섬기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겨야 돼요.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 그냥 교회도 다니고 세상도 섬기고 하면 얼마나 좋겠느냐. 사람들에게 아, 그래도 유대인 사람이다라고 말도 듣고 얼마나 좋겠냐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교회도 다니고 세상에서도 적당히 세상과 섞여 살잖아요. 그러면 신앙생활 안 하는 거거든요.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두아디라는요, 주석 산업이 굉장히 발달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 두아디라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두아디라 자주장사 루디아. 루디아가 있었잖아요. 이 자주장사라고 하는 것은 자주색 옷감을 이제 장사하는 여자라는 뜻이거든요. 이 두아디라는 굉장히 염색 산업이 발달됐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염색, 자주색으로 염색하는 이 모포를 팔기 위해서 이 빌립보에 갔다가 누구를 만나요? 바울을 만나잖아요. 이 바울을 만나서 세례받고 이제 첫 교인이 되지 않습니까? 이 루디아가. 이처럼 이 두아디라는요, 이렇게 장사를 잘하다 보니까, 여러분 장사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뭐예요? 말을 잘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까? 말을 잘하는 사람 말을 듣는 것을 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넘어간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장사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 주일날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도 주중에는 장사도 해야 되고 하니까 세상적인 방법으로 적당히 살아간 겁니다. 적당히. 그것을 보면서 주님이 뭐라고 한다고요? 우리 주님께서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다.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다 라고 경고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영적 상태를 주님께서 가만히 보시니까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적 상태를 보니까 그들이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다? 주님을 향해 있다라고 말은 하는데 이세벨로 향하고 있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동안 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도 계속해서 어떤 말씀을 들어봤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에 대한 말씀을 들어봤겠죠. 성령에 대한 말씀을 들어봤을 겁니다. 예수님의 승천과 또 재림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들어와다 보니까 맨날 들었던 말씀 또 듣고 또 듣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지겨운 거예요. 괴로운 겁니다. 어차피 어차피 예배를 드릴 거면 좀 새로운 말씀을 듣고 싶다라고 하다가 이 거짓 선지자 이세벨이 꾀임에 빠져버린 겁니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눈길은 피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을 어떤 주님을 소개하는지, 자, 오늘 본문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팔 절 말씀 보세요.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라고 하면서 그 눈이 뭐 같고? 불꽃 같고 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두아디라 교인들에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으로 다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 보니까 어떤 모습이에요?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라고 합니다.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대요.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라고 하는 것은 발이 엄청나게 무겁다는 거예요. 돌멩이보다 훨씬 무겁거든요, 이 주석이. 자, 그러니까 뭐예요? 이 발로 밟으실 수도 있는 분이다. 무슨 얘기예요? 심판하시는 분이다. 심판은 반드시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보면 다원주의 영향이 얼마나 강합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절대 진리의 존재를 잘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 이 세상에 진리가 어디 있느냐? 진리는 상대성이지. 아, 내가 볼 때 진리라고 하면 진리고, 아, 저 사람이 진리라고 하면 저 사람에게 진리고 하는 거지. 꼭 세상에 하나뿐인 진리가 어디 있느냐? 다 나름대로 다 진리일 수 있지라고 한다는 거죠. 아무리 이상한 사상이라도 다양성을 존중해주는 차원에서 인정해주는 것이 지성인의 모습이 아니냐라고 한다는 거죠. 이게 근데 문제는 교회 안에도 들어온 거예요. 물론 교회 안에서 다양한 의견들 존중해줘야 되죠. 그러나 어디에는 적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리에는 적용하면 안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진리는 하나밖에 없어야 되니까. 이 진리는 뭡니까? 바로 성경 말씀 아닙니까? 성령께서 기록하게 하신 성경 말씀, 성령께서 기록하게 하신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이유만큼, 그 목적만큼은 훼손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다원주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성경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목적까지도 막 훼손되어 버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오늘날의 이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두아디라 교회로 표현하고 있지 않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결국 성경의 권위까지 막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게 뭡니까? 성경 말씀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그냥 성경 말씀의 진리를 훼손하고 한다 할지라도요, 나중에는 변하지 않는 게 바로 성경 말씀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훼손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라고 하는 곳까지 우리는 순종하고 가야 돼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멈추라고 하면 거기서 멈춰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이 말씀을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라고 하잖아요. 왜? 이 성경 말씀만이 유일한 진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변하지 않는 기준이 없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엉망진창 될 거 아닙니까? 그래도 감사한 것은 변하지 않는 기준이 딱 있다는 거, 성경 말씀. 다른 것들은 다 변하고 엉망진창돼도 그래도 마지막에 성경 말씀이라는 기준이 딱 정했으면 그래도 소망이 있다는 거죠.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두아디라 교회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세워진 교회였습니까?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세워진 교회 아닙니까? 순수하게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판단의 신뢰에서 자칭 선지자인 이세벨까지 다양성 중에 하나라고 인정하다 보니까 엉망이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교회 뿌리까지 흔들려 버린 겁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두아디라 교회 너무도 혹독하게 강하게 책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요, 이 이세벨이라는 거짓 선지자를 따랐습니다. 왜 따랐을까요? 말을 너무 잘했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을 너무 잘 다뤘거든요. 그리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자꾸 교회 오고 싶은 마음에 들게 했거든요. 그래서 야, 이 이세벨만 따르면 우리 교회가 막 부흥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특징이 뭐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접근한다고 했죠. 자, 그러나 사람들이 자신의 의도대로 따라와. 성경 말씀을 근거로 그 사람을 막 설득하면 자기 의도한 대로 그 사람이 막 따라와. 따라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씩 조금씩 자기만의 사상을 집어넣어요. 점점 점점 변질시키죠. 결국 어떻게 합니까? 서서히 왜곡된 신앙생활을 하게 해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결국 성경도 상대화시켜버리고 그냥 이상한 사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또 오늘날 이단들의 특징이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단에 빠진 사람들 거의 전부 다 교회 다니던 사람들 빠지거든요. 그것도 교회 열심히 하던 사람들 빠져요. 직분자들 다 빠진단 말이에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의 세 가지 주제가 뭐라고요? 창조, 타락, 구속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또 예수님의 오대 교리가 뭐라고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그 다음에 십자가 대속의 죽음, 그 다음에 부활, 승천, 재림, 다섯 가지, 그죠? 요것만 붙들어도 우리가 빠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요거를 막 흐트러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독교의 팔 대 교리 있거든요. 이단이냐 아니냐 정하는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 요거, 요것만이라도 딱 붙들고 있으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데, 우리가 엉뚱한 거 자꾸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면 어때요? 그 틈을 누가 노려요? 사단 마귀가 노립니다. 어떤 모습으로 와요? 이세벨이라는 모습으로 살며시 접근해서 그것도 말을 엄청 잘하는 사람을 보내가지고 우리를 막 현혹한다는 거죠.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이세벨과 같은 거짓 선지자가 교회 안에 딱 들어왔어요. 두아디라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나도 교회 안에서 배울 만큼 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고 아니면 아 돌이키면 되지 뭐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들어봤더니 너무나 말을 잘하니까 안 넘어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는요, 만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본래 모습이 뭐라고요? 사탄 마귀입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가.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보면 사탄 마귀 세 가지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용, 그 다음에 짐승, 또 하나 뭐예요? 거짓 선지자, 거짓 선지자. 용, 짐승, 거짓 선지자. 요 세 개를 딱 붙잡아 보니까 그 정체가 딱 드러나죠. 옛 뱀이라고 나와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옛 뱀이 무슨 뱀? 하와를 꼬셨던 뱀. 그 뱀의 정체가 뭐라고요? 마귀란 말이에요. 사탄 마귀. 이 사탄 마귀가 교회 내부적으로는 거짓 선지자의 모습으로 다가와서 교회를 완전히 그냥 박살내버리려고 한다는 거죠. 진리를 훼손해버리려고 한다는 거죠. 교회 외부적으로는 용과 그리고 짐승의 모습으로 핍박하는 세력으로 나타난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그냥 무서운 모습으로 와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면 다 무서워서 접근을 안 하겠죠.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사람들이 꼬임을 당할까요? 광명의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광명의 천사의 모습. 그것도 말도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하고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말만 쏙쏙해. 마음에 너무 막 들어. 집에 가면 자꾸 생각나. 또 만나고 싶어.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탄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덧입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내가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시도록 해야 우리가 주님의 능력으로 그 유혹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묻는 질문이 있죠. 너희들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보다, 지금 소망하고 있는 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베드로에게 질문한 질문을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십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다고요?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더 잘 아십니다라고 대답했죠. 우리는 그 정도라도 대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만이라도 흔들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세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나를 사랑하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연애 편지가 뭐예요? 성경 말씀이잖아요. 주님께서 연애 편지를 딱 보내주시는데, 성경 말씀에 연애 편지를 보내주시는데 문맥을 잘 파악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한다라고 라고 말씀하는데 중간중간에 뭐 조사라든가 어떤 다르게 표현하는 거, 그것이 진짜인 줄 알고 붙들고 있으면 어때요? 아, 주님은 나를 진짜 미워하나 보다라고 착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문맥을 잘 살펴야 돼. 주제를 잘 살펴야 돼. 그걸 붙들어야 돼. 그래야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는구나라고 우리가 느낄 것 아닙니까? 창조, 타락, 구속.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면 그렇게 그 과정을 거쳐서 결국 한 사람이라도 지옥 가기 원치 않는 주님의 마음을 보여주시냐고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완성 아닙니까? 주님의 십자가가 여기에 심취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것에 심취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근신하라 라고 합니다. 깨어라 라고 합니다. 왜요? 왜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합니까? 이세벨이 유혹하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대적 마귀가. 대적 마귀의 모습이 뭐라고요? 거짓 선지자라니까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닌대. 이 말씀을 하잖아요. 근신하고 깨는 게 뭐예요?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깨어 기도해서 우리가 주님과 온전히 연합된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가 현혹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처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말로 대답만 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셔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요, 이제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이키라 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두아디라 교회의 열심, 물론 그것도 기뻐하셨겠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기뻐하시는 거 뭡니까? 그 열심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게 뭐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무엇보다 그들이 주님 안에 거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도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도 주님도 사랑해요. 그러면 주님 안에 거하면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겠습니까? 그죠? 이런 삶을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할 수 있을까? 이 비결도 말씀하시죠? 그 비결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있는 것을 굳게 잡는 거예요. 이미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굳게 잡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게 있죠. 그 편지, 성경 말씀, 특별히 이 말씀을 주님께서 기록한 목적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그 목적을 붙들고 살아가는 모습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찾아 헤매기보다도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을 붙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주님은 죄도 없는데 왜 십자가에 죽으셨겠냐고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신 것이죠. 그리고 부활하셔서 예수 믿는 자들의 부활의 보증이 되어 주셨잖아요. 그리고 승천하셔서 훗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늘 붙들어야 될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뭐다? 있는 것을 굳게 잡는 것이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다른 색다른 것을 찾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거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남자 한 여자가 연애하다가 한 남자가 군대 갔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연애 편지를 보냈습니다. 연애 편지를 여자친구가 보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바쁘다고 그냥 관물함에 처박아두고 보지도 않고 하면 됩니까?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휴가 나왔습니다. 만났는데 보내준 편지 꺼내봐라고 했는데 그게 한 번도 안 읽어보고 새 걸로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헤어지는 거죠. 그런데 꺼내봐라고 했더니 우물쭈물 하는 거예요. 안 가져왔지? 라고 하는데 여기 있긴 한데 근데 뭐 좀, 좀 그러긴 하네. 왜? 이게 글자 알아보지도 못할 정도로 너무 너덜너덜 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자친구가 눈물을 쫄 흘리겠죠. 감동해가지고. 여러분, 그 정도까지 아니라도 최소한 일 년에 성경 한 이 독 정도는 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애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의도, 그죠? 성경 말씀을 기록한 의도, 이것을 파악하려고 애를 써야 되지 않겠냐고요. 그것도 못한다면 예배라도 꼭 참석해서 예배 시간에 말씀을 풀어주는 거 잘 듣고, 아, 성경 말씀이 이런 뜻이구나 라고 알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이 말씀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삶을 살 때 두 가지 축복을 주십니다. 두 가지 축복인데 하나는 어떤 축복? 다스리는 축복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뭘 주신다? 새벽별을 주신대요. 여러분, 이 다스리는 축복은 사실 누가 다스리는 거예요? 주님이 다스리시는 거잖아요. 주님이 무엇으로? 말씀을 통해서 다스리시는데 그 다스림에 우리도 동참시켜 주시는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축복? 새벽별을 주시는데 그 새벽별을 받는 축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새벽별이 누구를 의미해요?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모닝 스타, 새벽별. 여러분, 이 새벽별을 주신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우리가 주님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죠. 기도하죠. 그죠? 주님 만나자라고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면 여러분 주님이 어떻게 만나실까요? 여러분에게 기도하는데 갑자기 신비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사랑하는 딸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또 오늘 본문에 새벽별을 주리라 라고 한 것을 보니까 주님을 어떻게 만나주시느냐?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보낸 편지 말씀을 통해서 본 걸 보면 처음 것을 붙들라. 처음 걸 뭘 주셨다고요? 주님이 보낸 연애 편지 말씀을 주셨다고요. 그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의도를 나에게 보여주시는가, 이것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하면서 우리가 자꾸 파악하고 그것을 자꾸 암송하고 그 주님의 의도를 파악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이 모습을 보일 때 그 말씀에 집중하는 그런 환경을 통해서 주님께서 만나주시겠다. 여러분, 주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주님은 뭐라고 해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신비한 방법으로 주님을 만나려고 옛날에는 산에 올라가서 막 소나무 뿌리 뽑았거든요. 주님 만나주지 않으면 소말에 손 이거 놓지 않겠습니다. 밤새도록 막 소나무 흔들었대. 근데 소나무 뿌리 뽑혀도 주님 만나게, 만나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상한 방법으로 주님 만나면 그거는요, 주님이 아니라 사단 마귀가 광명의 천사로 위장한 것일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 때, 청년 때 이 삼각산 아시죠? 서울에 삼각산 민족재단 있거든요. 꼭대기에. 그 민족재단 꼭대기에 가면은 평평한 바위가 있어요. 그 바위가 있는데 절벽에 있거든요. 그 바위에 뺑 둘러서 막 기도하고 막 하거든요. 담력 키우느라고. 근데 어떤 분이 뺑 둘러서 손잡고 막 기도하는데, 아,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눈 감고 있는데 앞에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오라고 손짓하는 거예요. 오라고 손짓하는데 어떤 말씀이 떠올렸냐면 베드로가 떠오른 거예요. 베드로가 이제 바다를, 바다 위를 걸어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오라고 했잖아요, 베드로한테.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믿음으로 갔어요. 갈 때는 바다 위를 걸어서 간단 말이에요. 근데 가다 보니까 바닷물이 철렁거려. 그걸 보면서 두려워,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속에 빠져가지고 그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아, 예수님이 나의 믿음을 테스트하는구나 라고 해가지고 걸었대요. 어떻게 됐을까요? 병원에 갔대요. 병원에 갔. 여러분, 사단은 그렇게 간교합니다. 사단은 진짜 주님인 것처럼 믿도록 만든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 주신 것을 붙들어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무엇을 통해서 주님 만나게 소원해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길 소망해야 된다고요. 말씀이 임할 때에 주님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마음에 막 뜨거움이 일어나. 뜨거움이 일어나서 아, 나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막 각오가 막 생겨. 그래서 그동안 주님이 원치 않은 것을 했던 것을 막 버립니다. 막 버려. 휴지통에다 버리고, 휴지통에 있으면은 또 가서 주워다가 또 볼까봐 그걸 불태우기까지 하면서 옛날에 막 그랬거든요. 이런 모습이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정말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났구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야 인격적인 변화가 진짜 일어나지. 근데 신비적인 방법으로 주님을 만나고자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주님을 만났어요. 인격적인 변화 안 일어나. 그럼 어떻게 될까요? 또다시 더 뜨겁게 주님을 만나려고 또 신비한 방법을 또 찾는 거예요. 주님은 어디에 있는데? 말씀에 계신데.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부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하셔요? 있는 것을 붙잡아라. 있는 것을. 주님께서 이미 주신 것을 붙잡아라. 말씀을 붙잡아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주님 주신 처음 것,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이 거짓 선지자 이세벨의 미혹에 결코 넘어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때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과 함께 다스리시는 축복, 그리고 새벽별을 주시겠다고 했잖아요. 이 말씀을 날마다 깊이 묵상하고 말씀 붙들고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니 자꾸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뜨겁게 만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 오늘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시며 빛나는 주석 같은 발로 심판하시는 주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두아디라 교회가 열심히 특심인 교회였지만 주님께서 이미 주신 것 이외에 거짓 선지자의 교훈을 따름으로 성경 진리를 상대와, 상대화해버림으로 말미암아 책망받게 되었다는 것을 알았사오니 주님, 저희들만큼은 주님께서 이미 저들에게 주신 성경의 진리를 더욱더 더욱더 굳게 붙잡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주님만을 뜨겁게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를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